까꿍.
<laughs> 언니, 언니가 준 거지? 언니한테 받았다. <laughs> 언니한테 받았어, 그치? 언니 오빠들 많다, 그치, 채은아? 응.
여기 지우.
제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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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일어서. 옳지. 걸어가 볼까? 옳지. 걸어갈까? 옳지, 잘한다. 아이쿠, 잘한다. 아이쿠, 잘한다. 한 발짝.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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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잘한다. 아이쿠, 잘한다. 한 발짝. 옳지. 안녕. <laughs> 오빠 안녕. 오빠 안녕한 거야? 너무 큰 오빠인데? 저 멍멍이 있다. 쟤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한테 가볼까? <laughs> 좋아? 멍멍이 좋아? 멍멍이. 멍멍이한테 가는 거야? 멍멍이. 멍멍이. 그치? 멍멍이 안녕. 어, 멍멍이 안녕. 왜 앉아? 일어나서 가야지, 멍멍이한테. 일어나서 가야지, 채은아. 멍멍이 안녕. 그래. 안녕. 그렇지. 멍멍이 안녕. 안녕, 멍멍아 해줘. 안녕, 멍멍아. 채은아, 멍멍이 안녕. 어, 가서 놀아봐. 우와.
얼굴에 하면 안 돼, 채은아, 얼굴에. 애기 얼굴 쪽쪽이 하지 마. 위로, 딴, 얼굴 딴 쪽으로. 어, 위로.
우와, 채은이, 우와.
어, 언니 한 번 해보자. 옳지. 어우, 착하네. 어.
까꿍. <laughs> 까꿍.
어, 누나한테 한 번만 해본다고 그래.
손 털고, 치지. 손 털고, 이거 잡고. 채 이거 잡아. 언니가 준 거 잡아. 옳지.
그럼 지훈이 조금 하다가 이제 지훈이 해.
어, 한 번씩 쉬는 친구도 한 번씩 하게 해줘. 아, 되게 좋아한다.
우와, 비눗방울 놀이다.
했어요.
우와.
우와.
시은이한테 한번 해다.
말.
어.
동물의 이름을 누르면 해당하는 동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laughs> 어, 개구리 눌렀는데?
오리 깨깨. 오리 깨깨. 늑대야. 우. 호랑이요. 채나 돼지. 껄껄. 깔깔. 코끼리. 사자. 어흥. 매매 양. 강아지. 멍멍. 멍멍.
엄마.
멍멍. 음메. 채나, 음메. 이거 먹을 사람? 케이크 먹을 사람?
에.
저요. 저요. 이거 또 안 해. 아까 했잖아, 지연이가. 저요. 저요? 또 저요?
또.
또? 알았어, 또 줄게.
또.
또? <laughs> 지연이 또? 자, 또. 음, 맛있다.
응.
맛있죠? 지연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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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간다? 가자. 가자. 안녕. 가자. 채나, 가자. 안녕. 가자. 같이 가자. 가자. 지연이 가자. 가자. 엄마 간다. 안녕. 가자라고 말해줘야지. 지연이 가자. 가자. <laughs> 뭐 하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말 좀 해줘, 가자라고. 너 잘하잖아, 가자.
아야.
아니, 안 할 거야? No no no? No no no? 가자라고 말 안 해줄 거야? 재은이 엄마랑 가자. 가자. 저기 갈까? 가자. 재은아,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라고 말해줘. 가자. 재은아, 엄마 간다, 안녕. 엄마 간다, 안녕. 빠이빠이. 가자. 가자. 와! 뽀뽀. <laughs> 뽀뽀. 걸어와. 다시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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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걸어와? 아니야. 걸어와야 돼. 이렇게 한 발짝 딱. 한 발짝 딱 떼야 돼. <laughs> 한 발짝 딱 떼야 돼. 자, 다시 일어서. 엄마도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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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일어서. 일어서. 옳지. 이렇게 한 발짝 딱 뛰어. 자, 뭐 봤지? 한 발 딱 뛰어. 봤어? 다시 한 발 딱 뛰어. 제이도 한 발 딱 뛰어. 한 발 뛰어 빨리. 아니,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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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한 발을 딱 뛰어. 엄마처럼 한 발을 뛰고, 한 발 뛰고, 두 발 뛰고, 한 발 뛰고. 옳지. 해봐. 해봐, 채리. 한 발, <laughs> 한 발 뛰어봐. 제발 한 발 뛰어줘. 자, 일어서. 채리 일어서. 오! 오, 한 발 뛰어. 한 발 뛰어. 아니야. 한 발 뛰어. 발 뛰어. 발 뛰어. <laughs> 채린아 일어서 봐. 일어서. 할 거, 할 수 있어, 너. 할 것 같아. 채은아. 채은아? 갑자기 그거 탄다고? 엄마.
아빠.
엄마.
음.
엄마? 채은아, 엄마?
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우와. 우와.
뭐가 우아야?
우와.
채은아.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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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은이 없다.
네.
있다?
네.
있다? 말 정확히 해줘야지, 있다라고. 채은이 없다. 채은이 없다. 있다. 있다라고 말해줘야지. 있다. 채은이 있네. 채은이 없다. 채은이 있네. 말을 해줘. 너 있네 할 줄 알잖아. 있네. 있네.
채은아, 안녕. 채은이 안녕.
네.
안녕.
음.